오늘도 당신의 행복과 성장을 응원합니다. 살면서 좋은 기회가 찾아오고 운이 따른다면 정말 행복한 일이겠죠? 운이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는데요. 그들이 성공을 위해 절대 하지 않는 행동 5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지 않습니다. 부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기회를 놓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좋은 아이디어도 부정적인 감정으로 쌓여있을 때는 절대 생각할 수 없습니다. 운이 따르는 모든 바탕은 긍정의 감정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. 두 번째, 과거에 얽매이지 않습니다. 과거의 실패에 매달리기보다는 현재와 미래에 집중합니다. 발전이 없는 사람은 늘 과거에 머물고 있는 사람입니다. 세 번째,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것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. 성공은 과감한 시도로부터 시작됩니다. 운이 따르는 사람들은 그만큼 많은 시도를 해본 사람입니다. 그 과정에서 당연히 실패도 경험하게 되겠죠? 결국 같은 시간에 많은 경험과 도전을 해본 사람만이 기회를 얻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. 네 번째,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지 않습니다. 다른 사람의 성공을 시기하기보다는 배우고 칭찬합니다. 부러워하는 마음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부러운 마음이 들 때에는 그것을 배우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핑계를 대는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. 실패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기보다는 스스로 문제점을 파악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을 합니다. 성공이든 실패든 모든 원인을 자신으로부터 찾는 사람은 대운이 들어옵니다.